금일 7월 16일 풍산화동양행은 청산리대첩 승전 100주년을 맞아 한국조폐공사와 함께 청산리대첩 승전 100주년 기념 메달을 선보였습니다.
잠시 후 행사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스태프들은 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고.
한국조폐공사에서 제조되는 기념 메달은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이어져 가고 있는 우리 역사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낸 우리 독립운동사를 재조명하고자 하는 의도로 기획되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장군의 손녀 김을덕입니다.
하나, 둘, 셋.
기념 금메달 1은 한반도를 중앙으로 중국 청산리에 세워진 청산리 전투승비, 그리고 김좌진 장군의 초상을 메인 디자인 요소로 하여 청산리 대첩과 김좌진 장군을 재조명하고 있고, 배경에는 태극 문양을, 상단에는 건곤감리 문양을 배치하여 태극기를 디자인에 녹이고 있습니다. 기념 금메달 2는 실제 독립군 사진을 메인 디자인에 차용함으로 의병으로 발원한 우리 독립군의 역할과 의미를 다시 되새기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김좌진 장군의 격고문의 일부인 정의를 보고 용감한 것이 우리 독립군의 정신이요 싸움에 임하여 물러서지 않는 것은 우리 독립군의 기백이니를 담아 독립의병의 의로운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더기어 라이프 관련 소식 전해드렸고요. 저희 콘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